저출산이잖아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비용적인 문제를 뭐 무시는 할 수 없으니까 저희가 이제 이렇게 출산을 하고 산모들이 어 편안하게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완전 좋은 서비스를 누릴 수 있는 이런 기간이 이렇게 좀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
그 저희 보도자료 쓰시는.
이 아이가 이제 좀 한 일, 이 개월만 더 있으면 이제 이유식 시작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지역 이제 슈퍼나 이런 마트에서 이제 아이 식재료 사서 이제 이유식으로 해줄 수 있고 또 기저귀도 해줄 수 있고 여러모로 도움 될 것 같아요.